안녕하세요. 하우신당 당주 천무입니다. 우리가 이제 요즘 이제 방송에서 많이 그러죠. 뭐 남자끼리 요즘은 뭐 브로맨스라고 해서 막 남자끼리 친한 거 막 이렇게도 하지만 이제 그걸 이제 다른 말로 다 동성이에요. 동성이든 이성이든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내가 팔자가 대박이냐 쪽박이냐를 놓고 얘기를 드릴게요. 궁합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얘기가 뭐냐면, 동업을 지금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은 뭐를 보셔야 되냐? 다른 거 보실 거 아무것도 없어. 어떤 거 보냐? 꼭 신점이 아니어도 철학관을 가시든 무슨 사주 푸는 데를 가시든 뭐를 하시든 다른 건 하나도 보지 말으시고 잘 먹고 잘 사는 팁, 일진을 보세요. 일지 어떤 거, 동업하는 사람하고 겉궁합, 띠궁합이 첫째는 맞아야 되고 둘째는 뭐? 일지가 맞아야 돼. 일지는 연월 일 시중에 내가 생일, 일자가 나하고 맞아야 돼. 근데 앞은 다 맞는데 일지가 안 맞잖아요. 그럼 같이 동업하다가 빠그러져. 그럼 여자도 마찬가지고 남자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그러잖아. 야, 나 쟤 만나갖고 아우 씨발 재수 없어. 아우 난 얘 만났는데 너무 좋아. 그리고 남자분들 특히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 이런 건 하시면 안 되지만 뭐 이렇게 어업을 하시는 분들, 바다에 나가서 막 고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이 영상 보시고 또 오해하지 말으세요. 뭐를 하냐면 재수 있는 여자랑 잠자리를 하신대요. 근데 그게 재수 있는지 없는지는 잡아야지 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내가 이제 어떤 사람하고 잤는데 얘랑 잠자리를 하고 나서 고기를 잡으러 나가는데 고기가 많이 잡히면 걔하고 나하고 맞으니까 재수 있는 여자랑 자갖고 좋은 일이 있는데 어떤 여자랑 잤는데 얘랑 나가고 허땅 쳤으면 그건 재수 없는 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이렇듯이 뭐가 <laughs> 있냐면 일지를 봐야 돼. 속궁합도요. 일지가 맞으면 안 떨어져. 우리가 상식적으로 다 놓고 봤었을 때 그런 거 있잖아. 아, 우리 친구는요, 신랑이 그렇게 술을 먹고 때리는데도 난 쟤는 왜 안 헤어지는지, 쟤 미쳤다면서. 우리 같으면 당장 헤어져요. 상식적으로는 헤어지는 거 맞습니다. 근데 뭐가 못 헤어지게 하냐. 제가 말한 그 일지가 잘 맞는 거야. 태어난 날하고 <laughs> 태어난 날이 둘이가 찰떡에 본드가 딱 붙어 있으니까. 요런 분들은요, 손가락을 빨고 먹을 게 없고 둘이가 가난하게 살아도 둘만 있으면 너무 행복한 거야. <laughs> 이게 저도 아시는 분이 그런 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지조합을 잘 맞추셔야 돼. 일지조합이 맞지 않으면요, 큰 사업을 하시든 작은 사업을 하시든 동성관계든 이성관계든 무조건 다 개박살나고 다 깨지는 이유가 일지조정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어떤 분들끼리 만나면 특히 위험하느냐. 일지를 보면 우리가 이 오행으로 다 놓고 보았었을 때 내가 큰 물이야. 그러면 얘도 큰 물만 갖고 있어. 그러면 상식적으로 이런 생각하잖아. 물하고 큰 물하고 큰 물하고 만나면은 더 큰 물이어서 많이 벌겠죠? 아니죠. 왜 아니냐면 물은 흘러서 가고 가야 되는데 뭐가 있어야 돼? 가두리가 있어야 되잖아. 가둬놓을 수 있고 그거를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야 되겠죠. 봐요. 나무야. 큰 나무야. 얘도 큰 나무고 얘도 큰 나무야. 그럼 나무끼리 둘이 떨렁하니 있으면 뭐해? 뭐가 있어야 돼? 양분이 필요로 하잖아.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만나면 좋으냐, 일지를 이렇게 보셔서 이렇게 철학으로다가 풀어보거나 이제 신점은 뭘로 보냐, 얘랑 맞고 안 맞고가 나와요. 저는 이거를 딱 풀어보면 뭘로 철학을 갖다가 대행을 해보면은 신점은 맞고 안 맞고를 조합이 딱 돼. 그 일지를 맞추셔야지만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재수 있는 년, 재수 없는 놈 이런 소리를 안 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연애하실 때도요. 나는 A라는 여자친구 사귀었는데 얘 만나고부터 일이 자꾸 잘 풀려요. 그게 귀인이야. 나하고 앞뒤가 본드로 딱딱딱 맞으니까 안 됐던 놈도 잘 되고, 노름하시는 분들, 그 노름이라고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네. 이거 뭐 <laughs> 이렇게 하시는 그런 거 있잖아. 타짜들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보면 뭐 하냐면 그분들은요 사이드에 여자가 많아. 그분들은. 왜냐? 얘랑 요렇게 했을 때는 뭐가 생겼고 얘랑 요렇게 했을 때는 뭐가 생겼고, 이게 입맛에 맞게끔 어떤 게임을 해야 될 때는 우리가 내가 좀 이런 얘기하면 나 조금 저질로 보지 마세요. 아이스크림 뭐 라벤스 뭐 31가지 맛 고르듯이 <laughs> 이게 있대요. 그게 뭐 그런 분들이 와서 저한테 얘기를 하니까 그게 있대. 그래서 필요로 할 때마다 쓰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어떠냐? 사업을 할 때 미련한 사업을 안 해. 어떤 사업? 한 사람만 보고 해바라기처럼 뭐든지 얘한테 투자를 안 하는 이유가 양분이 사람마다 각기 가지고 있는 게 틀리니까 사업을 해서 동업을 할 때는 여러 명이 하고, 법인을 만들 때 왜 세 명이 만들겠어요? 합이 맞아야 돼. 뭐든지 꼭지점이 맞아야지 되니까 요런 거를 잘 보시려고 하면요, 일지 보세요. 아픈 빵점이어도 돼. 일지만 맞으면 이 사람이랑 나랑 돈 버는 걸로다가는 일지가 최고인 줄 아시면 돼. 앞에는 상극이어도 일지가 본드면은 돈도 빌려 쓰기도 편하고, 돈으로다가만, 사랑 관계는 아니지만 돈이 움직이려고 하는 걸로다가는 일지조합을 잘 알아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